예, 안녕하세요. 어, 에, 십이 다시 이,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국교회와 삼일운동이라는 어, 내용을 가지고 음, 이번 시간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의 그 소주제는 삼일운동 발발과 전개를 먼저 언급을 하고요. 어, 그 내용 가운데서 이제 한국교회의 참여에 대한 내용을 두 번째로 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삼일운동에 참여한 한국교회가 받은 피해에 대해서 우리가 어, 살펴보고 우리 아픔을 어, 그때에 겪었던 우리 어, 기독교 교인들의 초창기의 모습을 어, 기억하면서 수업을 진행하여 볼까 합니다. 예, 한국교회는 어, 이제 한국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일본의 그 수탈로 인해서 어, 한일 합방이라고 하는 어, 엄청난 그, 어, 그 국권을 상실하는 그러한 어, 나라가 되고 이제 식민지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어, 한국을 어, 식민지 통치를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예, 총독을 보내어서 어, 그 강점을 어, 한 이후에 어, 무단 정치를 계속 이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식민지로 전락되어진 이제 한국에서는 그 독립운동이 이제 국내에서는 거의 아, 불가능해집니다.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백오 인 사건 이런 것들, 어, 결국은 어, 그 침략의 본색이 이제 어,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급기야는 기독교 운동가들을 다 어, 그 살해해버리고, 그 이제 아주 쉽게 그냥 어, 자백만 받아도 그냥 어, 처치해버리는 어, 그러한 아주 어, 정말 비참한 그런 나라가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뭐 독립운동이 국내에서는 거의 불가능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망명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해외로 망명하는 그 인사들에게는 그 독립운동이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하나는 그 해외에서 독립운동의 기치를, 어, 그, 어, 기지, 그 말하자면 뭐죠? 이제 군사적인 어떤 훈련이나 이런 것들을 어, 갖추면서 무기 구입도 하고, 그래서 광범위하게 이제 독립운동의 그, 어, 어, 전투력을 가지고 이제 쟁취하자는 그런 것이 이제 한 가지입니다. 이제 이게 이제 압록강을 어, 이렇게 에, 강 사이를 끼고 어, 만주와 어, 그 이제 어, 북간도, 그 서간도 뭐 이런 어, 연해주로 이제 망명한 그 어, 독립투사들은 그 무력항쟁에 이제 어, 전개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는 외교적인 그런 수단으로서 독립을 쟁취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필요한 것이었기 때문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또 상해를 중심으로 이제 활동하고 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또 미국도 중심으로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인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국내에 남아있던 약간의 그 우국지사들도 그 악조건을 무릅쓰고 그 해외로 나가 있는 그 망명 인사들과 결탁을 해서 독립운동을 전개도 했습니다. 해외에서 독립군의 그 무력항쟁이나 그, 그 미국이나 중국으로 간 그 망명지사들의 외교활동, 그리고 국내에서의 비밀결사대, 뭐 이런 교육기관들의 활동, 어, 뭐 항일운동의 그 뒷받침이 되어졌고요. 이들의 활동은 더욱 국민의 항쟁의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각지에서 민요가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일제의 가혹한 그러한 식민 통치하에서 사회 전체가 팽창되어 가던 민족 항쟁의식은 폭발하고 어, 어, 그런 어, 아주 그 뭘까요? 뒤집어 놓는 어, 그런 쪽으로 이제 어, 다가가고 있었어요. 예, 국제적으로는 어, 민족 자결주의라는 운동이 이제 시작되어졌는데요. 사실 그, 어, 한 번 더 보겠습니다만은 삼일 운동의 발발에 있어서 그 망명운동이나 비밀 결사에 이렇게 의지가 되어졌지만은 또 교육운동, 교육활동, 또 종교사역도 있었고요. 그러나 이제 대규모의 그 독립운동으로서 표면화시킬 수 있는 계기는 그 천구백십구 년에 미국 제이십삼 대 대통령인데 윌슨이라는 그분이, 그 윌슨 대통령이 그 민족 자결주의를 외쳤어요. 그 민족 자결주의라는 것은, 어, 말하자면 그, 어, 천구백십팔 년 파리 강화에서, 어, 이 윌슨 대통령은 그 약소 국가라 할지라도 모든 민족은 다른 나라의 간섭 없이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고 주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약소민족에게 자유가 주어져야 하고 강대국들이 약소국을 지배하는 일이 종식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 외국 주재 한국인 애국지사들은 윌슨의 이 민족 자결주의론을 듣고는 아주 고무가 되죠. 그래서 조국의 독립을 달성할 때가 도래했다고 기뻐했습니다. 자, 그런 이제, 어, 동기를 통해서 에, 그 결국은 이제 삼일 운동의 어떤, 어, 시발점이 이제 분출이 되어집니다. 이제 뭐 희망이 생기니까요. 그런데 또 마침 고종 황제가, 어, 서거합니다. 이게 최초의 이제 대한제국이잖아요. 초대 황제로 이제 등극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서거를 하게 되었으니까 우울한 마음이 이제 그게, 에, 아주, 에, 도화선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 한국 교회는 이 운동의 민족의 주체성과, 에, 울분을 호소할 통로를 이제 찾아야 됐는데, 이게 이제 제공이 된 것이죠. 교회만큼 전국적인 그 유기적인 그런 연락망을 가진 것은, 어, 다른 데는 없었기 때문에 교회가 유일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본 동경 유학생 최팔룡이라는 분은 조선, 어, 청년 독립단을 조직을 하고 독립운동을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유학생 육백여 명이 이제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 예, 동경 도쿄에서 기독교 청년회관에 모여, 어, 우리 이제 잘 알려진 문학가 춘원 이광수가 작성한 독립선언서를, 어, 낭독하고 결의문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이른바 이팔 독립선언, 어, 식이라고 그렇게, 어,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요. 이 독립선언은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모색하던 우국지사들에게 커다란 자극이 되었어요. 도전의식을 심어줬고요. 이것이 불씨가 되어가지고 드디어 삼월 일일, 그 며칠 뒤잖아요. 독립운동으로 발전이 된 것입니다. 이 삼일 운동은 육 단, 육 당 최남선이 이제 독립선언서 발표를 하고, 더불어서 이제 점화가 됩니다. 이제 독립선언서 발표 때, 삼일 운동이 거족적 독립운동으로 그 전개되는데 큰 힘을 발휘하는 운동이 되었습니다. 파고다 공원에서 해주교회 정재용 전도사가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뒤 그 운집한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독립만세를 부르며 시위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대한독립만세!
<laughs> 이런 시위운동은 점점 지방으로 파급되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어, 거대한 민족적인 시위운동, 어, 이 운동은 일본 관원들을 놀라게 했던 것이죠. 그리고 삼월 한 달 동안만 해도 운동한 그 참가 인원이 백만 삼백육십팔 명, 뭐 정확한 집계로 이렇게 기록은 남아 있습니다. 피살된 자가 삼천삼백육십육 명, 그리고 다친 사람, 상해자가 구천이백이십칠 명, 그 다음에 이제 피수, 그러니까 이제 어, 갇혀 있는 사람이 삼만 오천칠백십이 명. 근데 이 두 달간 집회수가 천오백 회 이상, 어, 연 인원은 이백만 명에 달했다. 이렇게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자, 안타까운 일이었고, 또 형편없는 한국의 어, 에, 식민주의 형태 속에서 희망을 엿보이는 그러한 운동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남녀노소 어, 이게 가슴에 울분이 차고 어, 희망된 그 독립을 바라면서 삼일운동의 대한 독립을 만세를 어, 외쳤던 것이죠. 음, 그래서 한국교회가 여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참여하는데 여기에 이제 에, 그 독립선언서문에 그 서명한 어, 민족의 대표들이 삼십삼 인이 있습니다. 서른세 명이 분인데 이 삼십삼 인이 에, 구성을 쭉 보니까 열여섯 분, 열여섯 명이 교회 기독교 인사였다. 아, 이런 점은 굉장히 우리가 어, 어, 깊이 한번 어, 생각을 하고 어, 참 우리 교회가 이런 일을 했구나 하는 어, 그, 그 내용에 대해서 어, 감사함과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동기부여가 분명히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교회는 에, 국내외의 독립선언서와 각종 문서를 전달하는 일에도 큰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삼일운동에는 전국 교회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만세를 부르면서 일제에 항거했던 것이에요. 뭐 이거는 뭐, 어, 일본 경찰들이 혼쭐이 난 거죠. 뭐 그리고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쭉 이제 살펴보면요. 에, 그 평양에서는 이날 한시에 장로교 장대현교회에서 감리교의 남산재 교회가 이렇게 확 일어났어요. 고종의 그 봉도회 아마 그 고종을 기리면서 그렇게 모였는데, 그때 이제 독립선언식을 했던 거예요. 시가지로 이제 돌립을 했고요. 예. 그렇게 이제 했던 것이에요. 진남포에서는 감리교 학생이 백이십여 명이 시위 주도 역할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안주에서는 김화식 집사가 평양으로부터 독립선언서를 입수해서 천도교 합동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했고요. 선천에서는 신성학교의 직원들과 학생들이 조선독립단이라고 쓴 깃발을 흔들면서 시위에 들어갔는데, 이들이 경찰서에 이르렀을 때에는 시민들이 가세해서 삼천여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원산에서는 정춘수 목사와 광명리 이가순 전도사 등이 중심이 돼서 시위에 임했고요. 대구에서는 이만집 목사가 주도해서 삼팔, 어, 그러니까 삼월 팔일 군중을 한 곳에 집결시켰고요. 예, 경상북도 독립운동의 선구적 역할을 했던 것이죠. 부산도 했습니다. 삼월 십일일에 기독교인들과 일신여학교, 일신, 어, 어, 지금 중고등 여고가 지금 부산에 계속 있어요. 학생들이 합세하여 시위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전주에서도, 어, 교인들이, 어, 일어났는데 천도, 천도교인들, 어, 합세 같이 했고요. 그 신흥학교 학생들이 삼월 십팔일 목판 인쇄된 태극기를 들고 시가지를, 어, 누볐습니다. 그리고 함경북도 성진에서도 삼월 십일 날 기독교, 어, 그, 어, 그 학교인 보신학교라고 있어요. 그 보신학교가 학생 중심으로 태극기, 어, 흔들면서 나팔 불고 한 뭐 군중 이백여 명과 함께 시위를 하다가, 어, 일경하고, 어, 충돌했습니다. 그 일본 순사를 일경이라고 그래요. 어, 이렇듯 대개, 어, 기독교 학교가 있는 교세, 어, 곳에서는, 어, 그들 학생 중심으로, 어, 시위가 확산되어졌던 것입니다. 이제 이처럼 한국교회는 솔선하여 그 삼일운동을 주도했고요. 에, 그 민족의 고난을 대신 짊어지려는 교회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이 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러자 교회가 핍박의 대상이 되어지고 피해를 곧바로 입게 되어집니다. 그 시위원이 바로 기독교에 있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대상으로 보복을, 이제 보복을 감행하는데, 이 총독부는 어, 경찰과 헌병들 풀어가지고 예배당을 파괴하고 어, 종탑을 갖다가 헐어버리고 성경책을 압수해서 불살라버리고, 그리고 기독교인이라고 냄새만 맡으면 그냥 시위를 했든지 안 했든지 막론하고 무조건 주모자로 간, 아, 간주하고 닥치는 대로 체포하고 구금하고 매질하고. 그래서 총독부의 교회 박해는 강서 사천교회 학살사건, 정주교회 학살사건, 강계교회 학살사건, 위원교회 학살사건, 서울 십자가 사형사건, 북간도 노루바위 교회, 어, 그리고 서간도 각지의 교회 학살사건, 이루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제일 그, 어, 처참하게 아직 그, 에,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이 수원 제암리 교회 소각 사건이에요. 이건 참혹해요. 그 만세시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그 일본군 아리다 중위가 제암리에 나타났는데 삼십 명의 교인들이 있는 교회당에 다 끌어모아가지고 문을 잠근 후에 집중 사격을 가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전원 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증거인멸을 이제 에, 하기 위해서 교회를 완전히 불살라 버렸어요. 이건 뭐 검거된 시위자들의 참혹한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 어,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유관순 어, 열사예요. 그, 그러면 이제 우리 학교가 천안에 있는데 천안 출신의 기독교인 소녀였어요. 이화여당 고등과 일 학년에 재학 중이던 십육 세에 그 삼일운동에 참가합니다. 그 천안, 연기, 공주, 진천 등지의 국민들이 총, 어, 궐기한 그, 어, 아울의 장터, 여기에 이제 만세 시위를 주도했던 것입니다. 예, 그녀는 일본 경찰의 검거가 되어지고요. 그 공주 형무소에서 칠 년형을 언도를 받습니다. 그 후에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이 되어지고 그 복역하는 중에 극심한 고문을 받고 옥중 순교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붙잡힌 기독교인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특히 여신도들이 체포되어 당한 고문은 참혹하기 이를 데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천구백삼십, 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재판받은 피고인의 숫자만 해도 기독교인이 이천백구십 명, 그리고 유교나 불교나 천도교인을 다 모두 합치면 이제 천오백오십육 명. 그러니까 다른 종교보다 훨씬 합한 수보다 많았어요. 교육자도 백오십일 명, 뭐 천도교 직원 칠십이 명이라고 친다면 그게 두 배가량이었죠. 그게 만주 지역의 한국교회까지 그 여파가 미쳤기 때문에 삼일운동으로 인한 피해는 아주 심각했던 것입니다. 자, 이 제암리 사건이요, 한번 보세요. 그 불이 붙어가지고, 어, 이전 사건도 제암, 그 교회가 불살랐던 것인데 그 터 위에 앉아가지고, 어, 아주 망연자실하는, 어, 그 어머니와 딸의 모습을 보십시오. 에, 삼일운동의 결과를 보면 그 삼일운동을 통해서 독립을, 어, 쟁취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교파의 구별 없이 단합할 수 있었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어, 어, 우리가 의의를 두고, 어, 살필, 어, 그러한 내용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이죠. 그리고, 어, 예, 민족의 수난 앞에서 결코 수수방관만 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다는 점, 이게 아주 중요해요. 예, 그래서 한국 교회사에 아주 영광스러운 한 페이지를 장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민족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상해에 임시정부가 있었는데 그, 어, 임시정부를 설립하는 그 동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일제의 무단정치를 문단정치로, 어, 바꾸게 되어지는, 어, 그런, 어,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에, 뭐 무단 통치에서 문화정치로 바뀌었다고 해서, 에, 뭐 별다른 건 없었어요. 그냥 이름만 바꾸고, 에, 계기와 방법, 현상만을 이제 달리한 것뿐이지 이전 것과, 어, 동일한 연장선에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 삼일운동은, 에, 그 형식적으로 정책의 변화를 가지면서 계속 이제 식민지 정책을 계속 이제, 어, 유지해 가면서 더 강압적으로 가면서 결국은 이제 우리, 어, 국어도 빼앗고 이제 이름도 바꾸고 창씨개명이라고 하죠. 바꾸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예, 실제적으로 에, 이들의 그 어떤 어, 한국의 그 정신 말살, 희망 없게 만들고 어, 열망 의지가 꺾여 있는 이곳에 이제 삼일운동이 교회를 통해서, 기독교를 통해서 새로운 정신으로 새 희망을 갖게 되어지고 새 열망을 어, 갖게 되어지는 어, 그런 운동이 되어졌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는 누구든지 그 힘을 합쳐서, 기독교인은 힘을 합쳐서 전국의 교회가 어, 함께 어, 반응을 보이는 것. 지금 우리나라가 좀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잖아요. 어, 그럴 때 이제 교회가, 기독교가 전체적으로 어, 이런 대처하는 어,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가져야 할 줄로 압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어려울 때 오히려 더 부흥운동이 일어나는데요. 그 천구백칠 년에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그것이 이제 재현되듯이 그 평양에서도 이런 부흥운동이 계속해서 이제, 어, 이런 삼일운동의 피해의 결과를 통해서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한 주일에 칠백 명씩 새신자가 막, 어, 들어오고, 사경가 펼쳐지면 어, 현장에서 막 그, 에, 결신하는 사람뿐만 아니고, 어, 목사님이 되겠다고, 목사의 길을 가겠다고 자원하는 사람들이 막 일어나고요. 에, 그래서 이제 뭐, 어, 정치적인 것 이상의 자기 결정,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는 것이죠. 기독교 교육의 폭발적인 발전이 이제 일어나게 됐죠. 이런 이제 수적이나 이런 증대 이런 것을 보았을 때에 어, 참으로 놀라운 결과가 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교육열이 아주 강해졌는데, 어, 우리나라가 <clears throat> 이런 교육열이 유교적인 전통에서만 이루어졌다고 늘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게 아니고요. 아, 이러한, 에, 그리스도인들의 애국적이고 두려움을 모르는 고난을 항거하고 결의의 전체에 미친 영향, 이런 것들이 오늘날 위기 가운데에 교회가 뭉치고 하나가 되어질 때, 어, 새로운 모습으로 새 정신, 새 희망, 새 열망으로 일어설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교회와 교육의, 어, 그 현상적으로 일어나는 진흥은 심각한 민족사의 한 방향 전환을 의미하는 것이었다는 것으로 우리가 삼일운동의 결과를 정리하고, 어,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